39. 진동 방지 대책 중 가진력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진력이라는 것은 진동 에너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가진력. 그다음 가진력과 유사한 같이 대칭인 그러한 용어로는 고유 진동수가 있습니다. 고유 진동수. 그래서 가진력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진동이 작은 기계로 교체, 베어링 교체, 얘가 틀렸네요. 얘는 고유 진동을 갖다가 이렇게 바꾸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기초 중량의 부과 및 경감, 기계의 설치 방향 전환. 답은 2번이 되겠네요. 베어링의 교체는 고유 진동수를 변경시키는 방법입니다. 가진력을 감소시키는 방법은 진동이 작은 기계로 교체, 기초 중량의 부과 및 경감, 기계의 설치 방향 전환. 그래서 우리가 가진력과 고유 진동수가 두 개 합쳐진 것을 우리는 resonance, 공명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따라서 공명은 해석을 잘 해야지만이 기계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유 진동수도 중요하죠.